거죠. 정말로 권력 유지와 영달을 위해서라면 나라까지 팔아먹을 수 있는 자들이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한시도 잊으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슬프게 드리고 싶습니다. 시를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즘 이게 장안의 화제입니다. 판 추미애 라쿠카라차 라쿠카라차 바퀴벌레 잔치판이야. <clears throat> 명태밥 홍 시장은 윤석열의 난을 내라, 내란이 아니고 그건 해프닝이야. 바퀴벌레 같은 말을 했지. 일일구 김문순대는 계엄의 밤에 국무회의 초대장도 받지 못했지만 계엄 사과 못한다고 자리에 홀로 앉아 있었지. 윤석열 되면 손가락 자를 거라던 새가슴 안은 남의 둥지에 들어간 뻐꾸기 신세에도 이재명 잡을 제갈량이 나다라 하더라. 비번 못가 한니발은 계엄의 강에 안 빠졌다지만 주인을 배반한 윤석열 떠받들기 시합을 벌이니 염치도 모르는 바퀴벌레 자 라쿠카라차 라쿠카라차 바퀴벌레 잔치판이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